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구정이라서 제가 이렇게 한복을 입고 왔습니다. 아, 전에는 말이에요. 제가 청바지를 입고 왔었잖아요. 청바지의 뜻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야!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왔을 때는 청바지도 아니고 실바지를 입고 왔었죠. 그건 뭐였죠? <laughs> 실바지는 실천은 바로 지금부터 야! 하고 여러분들을 만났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복을 곱게 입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려고 구정이기 때문에 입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복에 맞춰서 인사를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한복을 이렇게 인사 한번 하고 싶어요. 우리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복 많이 받으시라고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요. 네, 한복을 입고 여러분들을 오늘 앞에 섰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프로그램을 할 때 전에는 어르신들을 요양원에 찾아가지 못해서 영상을 통해서 어르신들을 만났거든요. 그래서 첫 방송을 제가 영상은 잘 모르지만 임의대로 올려봤더니 요양원에서 보시는 어르신들보다도 우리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접속을 하셔가지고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르신들한테 어떻게 할 것인가 그 테크닉 방법 위주로 교육 위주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바꿔봤습니다. 자, 제가 주제가 뇌 건강 힐링 체조로 나가다 보니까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뇌는 머리라고 한다면 보이는 뇌는 손바닥 안에 오장육부의 혈이기 때문에 손가락을 우리가 보이는 뇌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상시 때 우리가 손놀림을 많이 많이 움직여줄 때에 건강해지고 치매도 안 걸리고 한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손유희를 통해서 건강박수를 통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우리 뇌 건강 힐링 프로그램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바로 진행하는 것보다도 어떤 것이든지 워밍업이 준비 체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인사할 때 그냥 앞으로 손 내밀어 보세요, 올려보세요. 그거보다도 스토리텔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늘도 손가락 움직이면서 스토리텔링으로 인사하는 방법을 해보는데 오늘이 구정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떡방아를 치면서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떡 하셨나요? 옛날에는 사실 부모님들하고 떡방아 직접 찢는 것도 해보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잖아요. 가래떡 사다가 집에서 썰어보기도 하고. 어쨌든 명절이 되면 우리가 쿵덕쿵 쿵덕쿵 떡방아 찢는 거가 생각이 납니다. 주먹 쥐고 떡방아 한번 쪄볼게요. 자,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말감기 이렇게 한번 리드 한번 해보세요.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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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손 쭉 내밀고 안녕하세요. 또 찝니다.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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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손을 높이 뒤로 제끼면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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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사랑합니까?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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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사랑합니다. 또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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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행복합니까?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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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행복합니다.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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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감사합니까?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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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 감사지요. 네, 여기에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고로 전혀 상관없는 동작이었죠. 그러나 우리 손가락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워밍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손놀림으로 기본 운동을 해본 겁니다. 그런데 말 그대로 여기서 그냥 쭉 펴보세요, 올려보세요, 돌려보세요. 재미없어서 그냥 스토리텔링으로 인사하는 거로 우리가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에요. 오늘은 제가 한복을 입고 왔는데 오늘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동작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율동을 하고 동작을 하면서 우리 어르신들 치매 예방에 건강체조가 될 것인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 그래서 우리나라 가락에 맞춰서 노래 부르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민요는 아니고 냉정하게 얘기하면 전래 노래에 속합니다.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퀴즈 한번 맞춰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둘이 있었지만 서로 모르는 체하고 서로 튕기다가 어떻게 해요? 한 사람은 이쪽으로 가고 한 사람은 저쪽으로 가고, 그러나 첫날 밤 그리워 사는 두 사람, 두 남녀가 있었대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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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첫사랑의 경험은 다 있으셨나봐. 갑돌이와 갑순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갑돌이와 갑순이 동작을 우리가 알려주고 같이 노래 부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갑자기 갑돌이 갑순이 하니까 노래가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으니까 얼마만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는지 주먹 쥐었다 폈다 하면서 가사를 한번 우리 외워보도록 할게요. 원래 한쪽 주먹 쥐고 한쪽 펴고 오므렸다 펴고 하는 것도 건강에 좋으니까 움직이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르는 척 했더래요. 모르는 척 했더래요. 이게 1절 가사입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여기다 맞춰서 우리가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선생님들이 여러 동작을 많이 했는데 저는 이 손가락 놀이를 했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성대변에서 이쪽이 오른쪽이지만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좋게 지도자는 항상 반대쪽에 반대 방향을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이쪽이 오른손이라고 표현합니다. 오른손 엄지, 갑돌이와 하면 무조건 오른손 엄지를 흔들어 주는 거예요. 말과 함께 따라합니다. 갑돌이와, 갑돌이와.
그러면 오른손 엄지가 갑돌이라고 한다면 왼손 어디가 좋을까요? 그리고 질문을 해요. 그러면 어르신들은 보나마나 이쪽이 엄지니까 여자는 애지로 분명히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멘트를 하세요. 저런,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오른손 엄지 남자고 여자는 이렇게 애기 손가락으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즘 시대는 남녀 평등 동등 시대이기 때문에요. 오른손 엄지가 갑돌이라고 한다면 왼손 엄지도 갑순입니다. 똑같아요, 똑같아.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오른손 엄지는 갑돌이, 왼손 엄지는 갑순이에요. 말과 동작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갑돌이와 갑돌이와 갑순이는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사랑을 했더래요. 오, 어떤 어머니는 안으로도 하네, 바깥으로도 하고 상관없어요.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예쁘게 할 수도 있지만 코믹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배를 불렀어요. 마음뿐이래요. 자, 겉으로는 움직이면서 응 하면서 하는데 이 부분에서 포인트예요. 겉으로는 할 때 겉으로는 하시고, 자, 우리 안경 쓴 어머님들만 움직여보세요. 소리 내보세요. 아니면은 아버님들만 움직여보세요. 소리 내보세요. 아니면 지역별로 동대문에 사시는 분, 아니면은 영등포에 사시는 분, 구별로 해가지고 아주 아주 재밌는 놀이가 또 될 수가 있겠죠. 1절은 모르는 척 해드려요. 모르는 척 해드려요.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아주 멀리 갑니다. 왜냐하면 자기 가문을 떠나서 시댁 가문으로 가니까 옆집을 가더라도 아주 멀리 가요. 그래서 멀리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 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뿐이래요. 겉으로는 그렇지만 안 그렇죠. 시집 뚝 뗀 거죠. 안 그런 척 해드려요. 안 그런 척 해드려요. 자, 그러다 보니까 갑돌이가 화가 났어요. 갑돌이도 장가 갔대요. 갑돌이도 그런데 장가를 갔더래요. 그냥 그럼 재미없으니까 화가 났어요. 그렇다고 화가 나서 땅을 칠 수가 없잖아. 땅을 치면서 원통해야 되는데 땅을 칠 수가 없으니까 손바닥을 치면서 화가 나서 이렇게 외칩니다. 다시 한번 화가 나서. 여기서 포인트. 그냥 계속 이어가면 재미없으니까 좀 더 시선 집중, 주의 집중을 하기 위해서 화가 나서, 아이고 화가 안 났나 봐요. 진짜 화가 나서, 화가 나서, 어머나 그렇게 화가 안 나세요? 요번에 진짜 화난 거로 한번 세게 한번 해봅니다. 화가 나서.
세 번 정도 하다 보면은 안 하시던 분도 집중이 돼서 따라하게끔 돼 있지요. 이거는 이제 주의집중하는 방법의 테크닉이에요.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요. 여자는 가문을 떠나서 멀리 갔으니까 멀리 보냈습니다. 남자는 그냥 장가를 가요. 그래서 조금만 돌리면 돼요. 장가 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남자는 소리 없이 달 보고 울었습니다. 갑돌이 마음도 마음도 갑순이 뿐이래요. 겉으로는 3절 가사가 뭐지요? 처음에는 모르는 척, 2절은 안 그런 척, 3절은 기억나세요? 맞습니다. 3절은 고까짓 것 했더래요. 자, 요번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부터 가장 미워하는 사람 향해서 삿대질을 하면서 모르는 척 했다. 다 같이 모르는 척 했더래요. 그러면 10중 8구로 어르신들이든지 앞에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이 저를 향해서 앞에를 향해서 하잖아요. 아니, 내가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잘못한 거 없는데 왜 저를 갖다 밉다고 삿대질 하십니까? 그러면 한바탕 그 멘트에 웃게 되겠죠. 자, 마주보고 삿대질하면서 모르는 척 대신 뭐예요? 고까지가 됐더래요. 움직이면서 이렇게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피아노 음악에 맞춰서 우리가 노래 부르면서 갑돌이 갑순이 지금 배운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신나게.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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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섹시하게 모르는 척 모르는 척 했더래요. 모르는 척 모르는 척 했더래요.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갔다. 시집간 날 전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 뿐이래요. 겉으로는 이번에는 자기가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시작. 안 그런 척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안 그런 척 안 그런 척 갑돌이도 화가 났어요. 갑돌이도 화가, 아헤이! 화가 나서만 다시 시작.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 장가간 날, 장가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갑돌이 마음도 갑순이 보내요. 겉으로는 자, 요번에는 두 손 모두 들고 2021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실 분만 큰 소리로 외칩니다. 시작. 코까지 것 코까지 것 해드려요. 마지막으로 코까지 것 해드려요. 박수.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요. 우리가 꼭 순서를 외운다는 것보다도 즐기면서 평상시 때 뇌를 안 썼던 뇌를 쓰다 보면 그 뇌가 활성화가 돼가지고 건강해지는 거고 치매 걸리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율동을 해서 이쁘게 순서에 맞게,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우리가 노래를 듣다 보니까 우리나라 가락을 쿵 짜작 쿵짝 이러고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굿거리 장단이 덩기덕 쿵더르르 덩다다다 쿵다 이러는데 중간에 추임새를 장구장단을 넣어볼 거예요. 근데 끝까지 하면 우리가 잘 모르니까 중간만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덩다다다 쿵따 덩다다다 쿵당만 하는데 덩은 양손을 치는 걸 덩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오른손 대나무 채편을 두드리는 거를 기덕이라고 하는데 끝부분에 다다다를 세 번 쳐야 되는데 너무 바쁘니까 두 번만 해볼 거야. 덩다다 덩다다 시작. 덩다다 쿵은 반대손 왼쪽으로 딱 치고 딱 치는 건데요. 이거를 손뼉을 쳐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덩다다 쿵딱 이러면 굿거리 장단 반장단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덩다다 쿵딱 덩다다 쿵딱 오케이. 덩다다 쿵. 그런데 박수만 치는 것이 아니라 장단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머리를 쓰게 되잖아요. 이거 역시도 치매 걸리지 않는 우리 방법 중에 하나지요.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어깨도 치고 어깨춤도 추고 고개도 움직이면서 덩다다 쿵닥으로 한번 해봅니다. 시작. 덩다다 쿵딱 덩다다 쿵딱 덩다다 쿵딱. 그렇죠. 이럴 때 선생님 스스로가 힘이 나서 흥이 나서 더 오버액션을 해줄 때 어르신들이라든가 프로그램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 신나겠죠. 그러면 이거를 어디다 하느냐? 어떤 부분에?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마을에 살아들에 덩다다 쿵딱 덩다다 쿵딱. 여기 추임새를 박자를 넣으면 아까보다 더 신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맞춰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신나는 음악으로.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마을에 살았더래. 덩다다 쿵다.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 덩다다 쿵다. 그러나 둘이는 마음 뿐이래. 덩다다 쿵다. 겉으로는 우리 자녀들이 올해 복받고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만 시작. 모르는 척 모르는 척 했더래. 덩다다 쿵다. 모르는 척 했더래. 덩다다 쿵다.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 덩다다 쿵다. 시집 간 날 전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 덩다다 쿵다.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 뿐이래. 덩다다 쿵다. 겉으로는 올해는 내가 행복해지고 건강해지기를 바라시는 분들만 손 들고 큰 소리로 시작. 안 그런 척 안 그런 척 했더래. 덩다다 쿵다. 안 그런 척 했더래. 덩. 갑돌이도 화가 났어요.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 덩 장가 간 날 전날 밤에 달보고 울었더래. 덩다다 쿵다. 갑돌이 마음도 갑순이 뿐이래. 덩다다 쿵다. 겉으로는 우리야 여러분들 마음속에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건강해지기를 원하고 올해 복 많이 받기를 원하고 자녀들이나 친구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완산형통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만 두 손 높이 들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복 받고 싶은 만큼만 시작. 고까지 것 고까지 것 해두래 쿵 따다 쿵따. 고까지 것 해두래 덩 따다. 마주보고 고까지 것 해두래요. 박수. 아유, 그래요.
여러분들께 만나서 새해 인사도 할 겸해서 갑돌이와 갑순이로 우리가 노래 율동 해보면서 뇌 건강 힐링 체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잘 되지는 않아도 자꾸 뇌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현장에서 여러분들 활용하실 때에 거기에 적합한 멘트를 여러분들 활용을 하셔서 저는 하나를 알려드렸지만 여러분들은 10가지로 활용해서 멋진 유능한 지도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